자, 고양특례시 마지막 시간입니다. 경관 및 미관계획 해가지고 지금 되어 있는데 한 페이지 넘겨보면은 자, 한강 수변축 경관계획해서 나와 있습니다. 지금 현재 고양시는 한강을 또 끼고 있죠. 끼고 있는데 결국은 고양은 도시로 되어 있는 곳들보다는 지금 얘기한 경관으로 막혀있는 지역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러면 이제 고양시 입장에서는 이미 개발된 도시보다는 이제 경관으로 막혀서 개발이 안 된 땅이 훨씬 더 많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대책을 잘 마련을 해야 되겠죠. 이걸 반대로 해석해 보면 경관이 막혀 있다고 개발을 못하는 게 아니라 경관 막혀 있는 곳들을 어떻게든 개선을 해서 개발을 하겠다는 의지를 볼 수가 있는 거예요. 여긴 서울이 아니에요. 서울은 이런 크고 작은 진짜 작은 경관도 풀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그래서 지금 오세훈 서울시장이 명분을 들어대는 게 본인이 하고 싶어서 하는 건 아닐 테고 명분을 어쩔 수 없이 씌우는 게 뭐죠? 임대, 임대. 계속 임대를 강조하잖아요. 임대 때문에 하는 거다. 그러니 해당 의원들이 계속 뭐 임대니까 어쩔 수 없지 하고 계속 넘겨주는 거죠. 이제 그렇게 되는 건데 경기도는 그나마 다행스러운 건 서울보다 경관 규정이 그렇게 타이트하지 않다라는 게 또 핵심입니다. 자, 그러면서 일기 신도시가 들어가 있는 동네이고 일기 신도시뿐만 아니라 국토교통부가 지금 주장하고 있는 20년 이상 된 노후 계획도시에 들어가 있는 동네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대표적인 게 또 화정 같은 데도 있죠. 결국은 그 옛날 과거에 막혀있던 경관 관련된 규정을 다시 한번 손댈 그런 명분이 충분한 도시예요. 그래서 지금 현재 2035 고양시 도시기본계획에서 지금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는 경관 라인들 그 주변을 잘 봐야 됩니다. 왜냐하면 그쪽 주변으로 택지개발 사업을 새롭게 할 수도 있고요. 아니면 거기에 맞닿아 있는 노 원도심들의 기회를 주려고 하는 그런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다음 행정을 어떻게 할 것이며, 그리고 이제 중요한 건 지금 시기가 원희룡 국토교통부 장관이 물러나는 또 시기고, 그래서 이제 새로운 국토교통부 장관은 어느 쪽 위주로 볼 것인가.
네.
근데 그분의 생각은 어느 정도 엿볼 수가 있는 게 결국은 건설 경기 활성화를 해야 된다라고 천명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건설 경기 활성화에 부합되는 지역을 조금 더 밀어줄 가능성이 좀 있어 보인다. 그렇게 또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다음 페이지 보면은 이제 빨간색으로 박스를 쳐놨는데 능곡이죠?
네.
능곡인데 자, 왜 능곡을 박스를 쳐놨느냐? 여기서 이제 중요한 점, 능곡을 임장 가보신 분들은 아실 겁니다. 결국은 고양시 전체적으로의 특징이 대부분이 각 점으로 막 이루어진 형태거든요. 그래서 결국은 연결해야 돼요. 연결. 이런 식으로 연결을 해야 되는데 능곡과 화정 사이를 채우는 이 작업을 아마 시범 형식으로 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 보인다. 이게 또 이제 핵심이죠.
네, 그래서 대곡역세권 배후지로서의 역할로 능곡 일대를, 좀 능곡 시가지, 구시가지 일대를 개발을 한다. 그리고 서울과 접근성이 좋은 지역들, 그쪽 지역에 좀 기회를 줄 수도 있지 않을까. 그렇게 또 예상이 되고요.
네. 자, 복합 경관 거점 해가지고 결국은 이제 덕양에서 한 포인트 찍어봐라 하면은 결국은 대곡역세권이에요. 지금 가보면 아무것도 없지만 대곡역세권 허허벌판입니다. 근데 그 주변을 채워넣겠다. 그래서 능곡과 화정을 연계한다 그랬잖아요. 이 말은 능곡과 화정 사이를 채우겠다. 이게 또 핵심입니다. 그래서 지지부진했던 능곡 쪽 재개발들이 또 활성화되고, 그리고 이제 화정은 또 뭐가 있죠? 국토교통부가 지금 강조하고 있는 노후 계획도시. 그래서 인센티브만 받는다면은 충분히 사업성이 있어서 사업을 할 수 있다. 때마침 고양시가 항공학교 때문에 고도가 막혀있는 부분이 굉장히 많은데 화정 역세권 쪽은 풀렸습니다. 고도가 풀려서 그러면 이제 인센티브를 받고 주상복합 아파트도 지을 수 있는 것인가, 또 가능할 수도 있겠죠. 그래서 이제 화정 역세권 주변으로는 재건축 투자가 될 만한 아파트들이 향후에 생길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일산은 얘기를 안 해도 되겠죠. 계속 지금 2035 고양 도시기본계획이나 아니면 고양시 관련된 고시문이나 용역 발주 보면은 일산 신도시 재건축, 결국 리모델링 염두에다가 선회해서 재건축해야 된다, 그 얘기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상당히 좀 중요한 곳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네,
자, 다음 경제산업개발 및 진흥계획. 이게 진짜로 이제 고양시가 원하는 일자리 개발인데, 다음 페이지 넘겨보면은 첫 번째 강조하고 있는 게 원도심 균형 발전, 역시나 원도심이죠.
네, 그렇죠. 네,
특히나 농업도시였기 때문에 기존의 농업 관련된 마을과 그리고 킨텍스 정도의 새로 만들어둔 이런 도시와의 격차가 상당히 크죠. 그래서 이런 걸 균형 개발을 하겠다.
네,
당연한 겁니다. 그리고 맞춤형 일자리를 강화하겠다 해서 마이스 관광, 방송, 영상 산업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기존에 했던 화훼산업, 여기 이제 꽃 관련된 화훼산업으로 굉장히 유명한데, 그래서 이제 비닐하우스 치고 이제 땅 투자하시는 분들도 상당히 많은데 어쨌든 이걸 계속 유지하겠다, 그런 입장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 관련돼서는 사실 특별할 건 없어 보입니다. 특별할 건 없어 보이지만, 근데 특히 라페스타라든지 웨스턴 돔 이런 거 있죠? 요즘 유튜브 컨텐츠에 자주 나오는 지역이에요. 뭘로 자주 나오냐면 상권 쇠퇴, <laughs> 대표적인 상권 쇠퇴인데 이거 고양시도 굉장히 골머리를 안고 있을 겁니다. 그리고 우리가 시사하는 바가 큰데 처음에 그니까는 하남 스타필드를 비롯해가지고 그런 상권이 처음에 경기도 외곽 지역에 탁 해요. 특히 신도시 위주로. 그렇게 하면은 hot place 되죠. 서울 사람들도 찾아오는 그런 hot place가 되는데 문제는 어떻죠? 서울 내에 스타필드가 세워지고 그러면요. 더 이상 굳이 하남 쪽에 있는 스타필드를 안 가도 되는 그런 상황이 오는 거예요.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양질의 상권이라고 여겨졌던 것들이 확 꺼지는데 그렇게 돼가지고 노후화되면 또 어떻게 되죠? 걔네들도 이제 노후 상가가 되어가지고 재건축 연한이 다가온다. 그런 것도 또 있죠. 그렇다면 재건축 연한이 되니까 무조건 투자해야겠네? 그건 또 아니고요.
지구 단위 계획상 명분이 있는지 그리고 고밀도 개발을 하는지 그런 것들도 고시문 통해서 계속 추적을 해나가야 됩니다. 네, 그래서 상가 재건축 가능성이 있겠지만 그런데 뭐죠? 신중하게 봐야 된다. 그렇게 좀 보시면 되겠고, 일단은 화훼단지는 이거 잘 보시면 되는데 왜 봐야 되냐면 현재 양재 쪽, 서울 양재입니다. 서울 양재 쪽 지역도 화훼단지가 딱 있는데 거기가 지금 어마어마하게 비닐하우스라든지 그런 농장들이 많은데 그런 것들이 서서히 지금 택지 개발 사업을 하고 있거든요.
결국은 빈 공간을 계속 채우죠.
네.
그래서 도시개발하는 그런 상황입니다.
네.
지금의 화훼단지를 계속 유지를 하겠다? 그거는 이 화훼단지 업종을 유지하겠다는 의미지 지금의 외관을 유지하겠다는 아닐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뭔가 좀 세련된 화훼단지 개발을 또 하겠다라는 그런 발표를 할 수 있어요. 그럼 이제 여기 자체가 거점이 될 수도 있습니다. 예.
네, 그렇습니다. 빈칸 지역에 들어간다. 이렇게 또 새롭게 해석해 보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이제 지금 현재 고양시에서 가장 염원하는 게 이거죠.
네.
경제자유구역.
네, 이쪽에 그러니까는 특목고 유치하겠다 그런 얘기도 있고, 형 고양시장은 어쨌든 경제자유구역을 중요한 거점으로 이렇게 설치를 하려고 하는데, 그렇다면 그 바운더리가 어디 있느냐가 또 중요한데, 이게 마지막으로 볼 JDS지구 구역계인데, 재미있는 점은 이 맞은편 지역이 있죠. 맞은편 지역에 파주운정 신도시.
네.
네, 그렇게 또 형성이 돼 있죠. 네.
그러면 이제 파주 시민들은 이제 굳이 서울까지 출퇴근할 필요가 없어지고 고양시의 인프라를 같이 공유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되는 거죠. 그래서 고양의 일자리를 채워넣는다, 이 계획은 사실 옛날 20년, 30년 전에는 타당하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고양시의 배후 도시인 파주도 농사를 짓는 도시인데 인구도 받쳐주지 않는데 무슨 일자리냐, 서울 와서 일해라. 그렇게 되는데 지금 어떻게 되죠? 고양도 향후 정비사업을 통해서 인구가 늘어날 계획이지만 파주는 계속 신도시 개발과 정비사업을 통해서 젊은 인구들이 계속 유입이 되고 괜찮아지는 도시가 되고 있죠. 그러면 이제 뒤에 있는 파주가 인구가 받쳐주기 때문에 충분히 고향 내 일자리를 집어넣는다는 그 명분은 충분히 탄력을 받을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 그래서 일자리가 어디 들어설 것이냐, 이거 계속 모니터링할 필요가 있습니다. 자, 오늘 고양시 관련된, 고양특례시죠. 고양특례시 관련된 마지막 해설 영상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네.
그동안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